And you decide if you wanna see me again. If you wanna see me again. If you wanna see me again. If you wanna see me again.
이게 닫는 거죠?
아, 그런 것 같아요.
네.
예. 제가 포르쉐급은 타본 지가 오래돼가지고.
아, 포르쉐 급이라고?
예.
아, 아, 아.
예. 제가 스물두 살 때 포르쉐 구팔육부터 시작을 했으니까. 예.
혹시 그, 시부님, 저 아이팔을 이쪽에 드려도 될까요?
아, 이동 전기차. 네.
네네. 아, <laughs> 전기차.
<laughs> 예, 전기차 한번 보러 가시죠. 예.
네네네. 키가 한번, 어, 키도 이쁘게 났는데? 키 한번, 키도 이렇게 와서 이쁘게. 아, 이것도, 이거 해놓으셨구나.
맞아요.
야, 얘도 옆으로 올려잖아요.
예? 이거, 예, 이것도 butterfly door.
아,
이렇게.
이건, 이건 좀 넓네. 이쪽에 보시면 넓어요, 좀.
이거 타는 방법이 있어요. 보세요. 턱이 높기 때문에 엉덩이를 넣어요.
네.
요렇게.
아, 차를 이렇게 한 다음에 엉덩이를 이렇게 높, 오, 이렇게 타시면 되고요. 자, 차를 보여드리자면, 자, 어, 이게 그냥 닫히는 거예요?
아니, 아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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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이
아, 얘가 닫는 거구나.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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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오오오오오 오.
이 차는 어떤 매력이 있나요?
전기, 전기 올 것 같아요.
어떤 매력이?
전기차라서.
<laughs> 네.
이게 아이팔 같은 경우에는 아, 엔진도 있고 배터리도 같이 장착되어 있는 하이브리드 차, 슈퍼카라고 생각하면 돼요.
네. <clears throat> 네네.
그래서 이게 동력의 손실이 없는 전기차가 초반에 가속을 도와주기 때문에 일단은 초반 가속도가 굉장히 좋은 차고요.
네.
넓습니다. 골프백 두 개 정도는 다 들어가고,
이것도 똑같이 이제 사 인용으로 만들어서 사 인용이 아닌, 아닌 차죠.
이거 봐. 은연중에 페라리에 대한 동경이 있는 거죠.
야.
어.
<laughs> 어, 디퓨저구나, 디퓨저.
아이팔 포르쉐, 어? 페라리에 대한 동경이 있는 거죠. 차는? 차는 페라리.
아, 그렇죠.
예.
차는 페라리죠.
음.
야, 어, 뭐, 이, 야, 이것도, 야, 이건 사신 거구나, 하나.
이거 사만 오천 원.
어. 이거는 뭐 일반, 일반 비엠하고 똑같네요. 근데 여기, 여기 카본 해놨네, 카본.
제가 말, 예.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 형님은 자동차 정신병의 일종인 카본병에 걸려 있어요.
아, 카본, 카본, 카본.
예. 예. 이거, 이건 fake, fake.
아니, 뭐 카본, 아, 페이크네.
어, fake, fake.
뭐야, 카본 아닌데?
예. Fake, fake. 요거 옆에도 페이크예요.
어. 옆에도 카본이 아닌데. 아, 카본 척하는 카본.
맞아요, 맞아요.
요거 한번 시동 한 번만 더 엔진 한번 눌러주시겠어요?
예, 예, 예. 이게 일단은 전기 동력 장치이기 때문에 바로 걸립니다, 시동이.
<clears throat> 네.
지금 현재 엔진은 안 도는 상태예요.
어,
일정 속도가 넘어가거나 아니면 그 악셀링을 깊게 밟아줬을 때 동력과 엔진이 같이 조합이 돼요.
어, 살짝 한번 그, 그, 해봐 주시면.
끄라고요?
아니, 그, 아니, 켜봐 주시면.
엔진이요?
예.
이거 제가 처음 타봐요.
아까, 아까, 그,
어, 뭐야? 응?
악셀 밟았을 때 그 배기음 좀 들어볼까요? 야, 문 여는 것도 이렇게 됐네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그래서, 어씨, 안 열려, 이거.
아, 켜졌네요.
어, 예. 아, 이거, 오이씨, 이거 풀어. 어, 이렇게 해서 소리를 한번 들어볼게요.
소리랄 것이 없는데요? 보청기 좀 갖다 주세요.
아, 마지막, 제가 개인적으로 정말 타고 싶었던 차, R8 스파이더 시정입니다. 와, 제가 이걸 한번 타보고 싶었어요. 이건 진짜 타보고 싶었어요. 제가 요건 못 타봤거든요. 이게 기존 R8 타보셨잖아요.
네, 저는 구형, 구형.
근데 예, 저도 구형이거든요. 아쉬운 게 앞에가 너무 티티랑 비슷해요.
맞아요.
요번, 요번 티티랑 너무 비슷하게 나왔어, 앞에가.
너무 아기자기하게 바뀐 느낌이에요.
예.
약간 각지고 좀 뭔가 굴곡이 쫙쫙 있어야 되는데 이런 것들이 들어감으로써 약간 아기자기한 느낌이 엄청 생겼어요.
네. <clears throat> 네. 그래서 그게 좀 아쉽더라고요. 어, 문도 멋있게 봤어, 문도. 어.
문이 되게 길어요.
네.
엄청 길고 이 본넷 부분이 좀 많이 짧은데 알파를 사고 나면 큰일 나는 게 뭐냐면 펜더가 연결돼 있잖아요.
네. 맞아요.
이게 통으로, 본넷 뚜껑이 통으로 열립니다. 통으로.
음. 이 뚜껑이 여러분들 다 열려요. 이, 이게 보여드리면, 얘가 그 여러분 다 열려요. 그래서 사고가 나, 안 나요, 당연히.
이런 식으로.
예, 야, 더 좁아졌다, 안에가.
이거는 부부싸움하고 집도 못 나가겠는데?
<laughs>
응? 아니 뭐 챙겨야 나가지.
자, 이제 차를 볼게요.
브이 텐 이게 뭐 의미하는지 아세요?
브이 텐 십 기통.
십 기통.
네.
원래 알파는 팔 기통이 초기 모델이고 그 다음에 십 기통이 나오고 그 다음에 신형의 십 기통이 적용이 된 거예요.
팔 기통 했죠. 네.
와, 실내는 진짜
네. 근데 확실히 여러분들 하나 설명드리자면요, 포르쉐 박스터 S를 타다가 R8 타면요, 알팔이 좀 더 편해요. 근데 안에가 바뀌었어요. 기존 알팔하고 바뀌었어요. 여기도 다 바뀌었네요.
다 뜯어 고쳤죠, 다.
네, 싹 바뀌었어요.
예. 이 알팔이 아쉬운 점이 뭐냐면 이 신형 모델을 마지막으로 단종이 됐거든요.
네.
그래서 좀 많이 아쉽긴 한데 그래도 마지막으로 만든 R8 치고는 막 싼마이로 막, 막 만든 게 아니라 정말 실내만 딱 봐도 잘 만들었어요, 진짜로.
그렇죠. 아, 근데 네, 막말로 얘기해서 실내를 볼 거면 그냥 국산 타야 돼요.
이저, 예. 맞아요, 맞아요.
실, 국산은 실내 별거 다 해놨어요. 나 무슨 요즘에 국산차 여러분 보시면요, 실내에 다 잘 꾸며놓잖아요. 옵션 넣고 거의 트랜스포머예요, 이 정도면. 자, 일단은 뭐 스타트, 엔진 스타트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아, 알겠습니다. 이거 저 처음이에요, 이 차량. 예.
아, 오! 야, 안에도 바뀌었어. 이, 어.
완전 다 디지털, 풀 디지털.
야. 어, 한번 살짝 쓱 한 발, 발 보실래요? 제가 이거 살짝 열어볼게요.
그렇죠? 예.
소리 한 번만 들으면 어떤 소리가 나는지. 하나. 와. <laughs> 너 놀랬지? 야, 소리 개쩐다.
와우. 오, 한 번만.
와.
와.
밖에서 한번 찍어볼게요, 밖에서. 와, 미쳤다.
와.
와. 소리. 하나, 둘, 셋. 와. 달라 보여, 사람이.
근데 이 정도 배기음이면 구속시켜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무서워,
아니, 이 정도면 거의 삼 년 이상 징역 아니에요?
야, 그러니까요. 어, 사운드도 이런 식으로 다, 다 바뀌었네. 야, 시트도.
네, 뱅, 뱅울록스, 네.
그러니까요.
명품.
예. 야, 여러분들. R 팔. 야, 멋있습니다. 저 한 번만 타봐도 될까요?
아, 네네.
생활용기, 생활용기. 아, 이거 주차 다 했어요?
아니, 오천 원입니다. 네.
아, 그래요. 네, 일단 옆에 타요, 옆에 타.
아, 예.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카본, 카본. 돈 많다요. 카본. 브이텐 알죠? 브이텐. 돈 좀 있다는 거예요. 십억 쓴 거예요, 십억.
확실히 편해요.
어, 그래요. This is sunshine. 어, 좋네. 어, 반가워요, 홍규 씨.
어때요? 카트라이더 타는 것 같죠?
네, 범퍼카 느낌 나네.
네.
어.
이거 타고 다니면 정말 다 쳐다봅니다.
아.
페라리보다 더 쳐다봐요, 이건.
저 같은 경우는 운전할 때 항상 한 손충이라서 이렇게 걸친 다음에 이런 식으로 이제 봐주면서 안녕, 난 춤추는 곰돌이라 그래.
예. 에.
<laughs>
그러면 한쪽 팔이 필요 없으니까 하나 자르시지. 예.